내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햄버거 세트. 햄버거 두 개에, 아씨, 오늘 얘들이 실수로 감자튀김을 이걸 두 개를 줬어. 감자튀김에 음료수에 쿠키까지 이 모든 걸 다 합쳐서 7달러. 가성비 세트. 흔히 말하는 이거 달러버거 세트야. 미국에서 흔히 말하는 햄버거 사이즈? 뭐냐. 보통 햄버거 세트 다른 거 시키면은 한 10달러 넘거든? 11달러, 15달러 말하거든? 근데 난 이 달러버거가 좋아. 이 싸구려의 맛. 이건 지금 치킨버거인데 흔한 치킨 패티 있잖아. 후추 잔뜩 뿌려져 있는 약간 치킨 너겟 같은 패티. 그거에 양상추에 마요네즈? 그치, 치킨 샌드위치라 그러지. 근데 한국은 치킨 버거라고 하잖아. 다음 더블 패티 치즈버거. 양파도 넣어줬어. 개싼마이. 100살까지 맛없는 거 먹느니 60살까지 맛있는 거 먹다 뒤질래. <laughs> 7달러의 행복. 육즙 그런 거 없어. 달러 메뉴. 그치, 이런 걸 먹는 거지. <laughs> 어? 내가 지금 먹는 게 요렇게 두 개라고 봐야지. 달러 메뉴. 여기에 양상추 추가하면 돼. 맘스터치? 한국 가서 먹어봤어. 맛있더라, 맘스터치. 친구가 시켜줬어. 싸이버거 먹어봤어. 난 싸이버거가 왜 싸이버거인지 몰랐는데 치킨 thigh더만, thigh. 허벅다리. 아하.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매콤한 치킨버거를 먹으려면 저기 가야 돼, 저기. Chick-fil-A 가야 돼. 이런 거 안 돼. 어, 여기 있다. Spicy deluxe 샌드위치 이거 시키면 돼. 우리가 생각하는 그 치킨 샌드위치. 매콤한 치킨 샌드위치의 맛. 바로 이거야. 미국에서 유행하는 뭐 이거 이거? 이거 야채 하나도 없고 이거 이거? 이거 목말라 뒤져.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laughs> 퍽퍽하고 맛대가리 없고 짜기만 하고. 그리고 뭐 KFC 다 이런 식이야. 야채가 하나 없이 빵 사이에 마요네즈 범벅에 그냥 피클 끼워놓고 끝이야. 이거 졸라 맛없어. 아, 징거버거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죠. 해외에 나와서 징거버거라도 뭐 먹어야겠다 하고 기어 들어갔다가 낭패 볼 수 있어. 난 KFC 가면 이거 3-piece chicken big meal 이거 아니면은 이거로 해서 코울슬로 두 개 먹어. 그거 아니면 여기 있다. 6 piece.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여섯 조각에 코울슬로 4개 달라고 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하면 20달러야, 20달러. 개싸. Mac and cheese 누가 먹어? 맛이 없어. Mashed potato 안 먹어. 뻑뻑해. Sweet corn 왜 먹어? 살쪄. 코울슬로 4개 주세요. <laughs> 코울슬로. 무조건 코울슬로지. 오리지널로 먹어야 돼. Extra crispy 이거, 아, 이거 너무 너무 too much야. 껍데기 너무 많이 붙어있어. 콘보다 살찌지 않냐고? 아, 이거는 아삭함 목마르다니까. 아삭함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대한민국 사람의 입맛의 기본은 뭐겠어? 밸런스 아니야, 밸런스. 꾸덕함과 아삭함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그 밸런스잖아. 느끼함과 상쾌함, 어? <laughs> 코울슬로를 왜 먹어? 아, 코울슬로다. Sweet corn을 왜 먹어? 당 먹는데 느끼해 죽겠는데. 이거 단맛이잖아. <laughs> No. 그 황벨의 정점 뭐겠어? 어? 삼겹살 아니야, 삼겹살. 쌈 싸먹는 삼겹살 아니야. 어? 밸런스의 정점. 우리나라 사람 그 밸런스를 얼마나 중요시 여기는데 하다 못해. 어? 그 우리나라는 좀 그 밥을 먹을 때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해. <laughs> 수분 섭취가. 왜냐면 이 국밥의 민족이다 보니까 어? 목이 마르면 안 돼, 밥을 먹을 때. <laughs> 목이 마르는 순간 큰일 난다고. 그래서 이 목마름을 해소할 야채라던가 <laughs> 그런 게 항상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식감도 굉장히 중요해. 아삭함이 늘 존재해야 돼. 그래서 국밥에 가장 부족한 게 뭐겠어? 아삭함 아니야. 다 흐물흐물하니까. 그것 때문에 깍두기가 들어가는 거지. 아삭함을 보충하기 위해서. 어? 아삭함, 바삭함 이런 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왜 비비고 만두가 모든 걸 정벌했겠어? 그들은 건더기를 키워서 아삭함을 추가했단 말이야. <laughs> 다 이유가 있는 것이지. 남자들이 제일 이해 못하는, 물론 이 아재 감성이지만 제일 이해 못하는 식단 같은 거, 치즈케이크 이런 거, 아삭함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laughs> 어? 목 맥혀, 목 맥혀. 치즈케이크에 김치? 그건 좀. 오이 소박이. 아삭함을 잃는 순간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 <laughs> 아삭함이 얼마나 중요한데.